안녕하세요. 신세대 다육이에요. 어제는 화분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식물 올려드릴게요. 에어님과 레드법사 이만 원이에요.
레드법사.
이렇게 목대도 엄청 굵어요. 어, 어, 이뻐요. 이렇게 에어니까 레드법사 이만 원.
레드법사 이렇게 하고, 핑크 프리티
음. 그 다음에 핑크 프리티 이천 원.
이천 원.
얘도 이렇게 하면은 목대가 좀 있어요. 이렇게 핑크 프리티. 음, 음.
커팅이 아니고 자연인.
네, 핑크 프리티 이천 원.
핑크 프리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 매우개창 아도르 만 원씩이요.
여기창 아도르. 원래 만 이천 원씩인데 지금 특가를 만 원씩 해요.
특, 음, 할인해서 만 원, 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원에 드려요. 이렇게 다 삼 두.
음. 음.
음, 삼 두짜리도 있고, 조금 큰 거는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이 두짜리. 이게 옷자락이 없어요, 이게.
네, 아도르 만 원씩입니다.
이거 이렇게 하고, 어, 시려.
오, 으쌰으쌰. 수련. 이거 단품이에요. 단품 이천 원.
음, 음.
수련 단품 이천 원짜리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도, 어, 목대가, 목대가, 어, 짱짱해, 짱짱해.
이렇게 목대는 조금 그래도 네, 이렇게 수련 단품입니다.
목대는, 음. 이게 많은 수량이 없어요.
네, 하나 있어요. 단품 수련.
레드 스핀.
레이디스 핑거 얼마?
딱 두 개.
이천 원.
아이고.
이렇게 레이디스 평, 핑거 두 개 있어요.
음, 음.
두 개.
레드 핑거 두 개.
음.
하나, 두 개.
그리고 벨루스.
벨루스.
벨루스 이렇게 지금 꽃이 폈어요. 피고 다 지고 했는데, 어, 이렇게 벨루스 사천 원.
음.
이렇게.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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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온 것도 있고, 이렇게 벨루스 사천 원.
꽃이 이렇게. 꽃이 아직 안 올라온 거. 꽃도 올,
이렇게 꽃이 안 핀 애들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밑에 이렇게 아이고 새끼가 엄청 바글바글해요.
음, 그, 안 핀 애들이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이거 저기서 응, 바글바글 새끼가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벨루스 사천 원.
음, 그리고 위에, 또 위에 또 벨, 샌디고.
샌디고, 자,
다, 요, 아이고, 오래, 아유, 오래돼서 색깔이.
아이고, 응, 이쁘게 이렇게 샌디고 이천 원.
응, 응, 목둥이 샌디고.
야, 얘는 이렇게,
음, 이거, 이거는 곰팡이 아니에요, 이거는.
네,
음, 곰팡이 아니니까.
이렇게 지금 노지에서 커서 그런가 색, 음, 이렇게, 예.
음, 음. 이게 노지에서 계속 노숙을 시키니까.
있어 노숙, 노숙한 아이들.
음. 음.
샌디고 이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아차, 레티지아도 이천 원.
레티지아. 레티지아. 이게 빨갛게 묻은 애거든요.
응. 이렇게 애들이 자구가, 어, 지금은 펄인데 꽃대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얘들 보면은 밑에가 다 이렇게 자구가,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있고, 에, 자구가, 네.
음. 레티지아 이렇게. 음. 음. 엄마가, 음, 엄마가 열심히 자식을 키우고 있어요.
자구가 다 나왔어요.
음. 이렇게 레티지아.
에, 이렇게 있고, 러블리 로즈
그다음에 러블리 로즈, 여러분이 제일 사랑하고 주문, 음, 음, 로즈 이천 원씩.
인기 많았던 제품 러블리 로즈, 아이고, 응. 이천 원씩이에요.
목대도 너무 짱짱해서.
음, 이렇게 굵어요.
어,
음, 이천 원씩. 러블리 로즈 이천 원.
이천 원.
자, 샤샤. 그리고
음.
아, 키메라금 무지.
어, 키메라가 뭐지? 키메라가
어. 키메라금 무지 육천 원. 이렇게 육천 원. 어, 이렇게. 얘도 이렇게 보면, 아, 목대가 아주 그냥 튼실합니다.
목대도 뭐, 음,
이렇게, 응. 키메라금 무지 네 개 있어요.
자꾸 여기 여기 음, 이렇게.
네 개. 네 개. 네 개 있고, 네.
약간 오, 이쁘다 이쁘다.
네. 그리고 집시 이천 원.
집시.
이렇게 여기가 물 들어가지고, 이렇게 어디 이렇게 얘도 얘 속에도 있고, 집시 이천 원.
어, 여기도 자고 한, 여기 있고 또 있네요. 모든 모든 집시 네 개, 네 개 들어갔어요.
네 개, 네.
네 개 있고, 그다음에 에보니 철화.
에보니 철화 얘도 이천 원. 이렇게
음. 어, 그래도 색깔이 또 묻어가고 있으니까.
음, 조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음.
에보니 철화 이천 원.
에보니 철화 지금 이렇게.
이천 원. 음. 그리고 바위솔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생각하면,
부엉이도 엄청 커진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왔을 때보다.
처음에는 뭐 작아가지고 지금 음, 이천 원.
음, 많이 컸어요. 부엉이 이천 원. 아주 그냥 여기 다 탱글탱글 자구가 그냥 많이 나왔어요.
짱짱짱. 음. 지금 얘들이 지금 효도를 하고 있어서.
음, 아이고, 예.
오.
이런 애도 있고, 여기
음.
이렇게,
있고, 어, 어, 얘도 이쁘네.
어, 얘 이렇게 이두 이렇게 얘도 있고, 부엉이 이천 원.
음, 이천 원.
그리고 펜지 단품이에요.
펜지 단품.
이천 원.
이천 원짜리 다시 한번.
음, 펜지 이천 원.
음.
단품입니다. 단품.
음,
이렇게 풍성해요.
요것도, 음,
삼두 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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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삼색 바이솔.
자, 삼색 바이솔 두 포트 있어요. 두 개.
두 포트, 두 개, 두 개 남은 거.
응. 응, 삼색 바이솔 이천 원. 이렇게.
근데 바이솔은 사계절용이고.
응. 그리고 로라.
어, 아, 로라.
로라도 이뻐요.
이천 원.
어, 이천 원짜리 두 포트 있습니다.
음.
두 개.
요것도 색깔이 핑크색 묻고 진, 어, 이뻐요.
이렇게. 어. 지금 물들고 있어요.
음.
어. 이렇게.
음, 지금 로라가 지금 현재 두 개, 두 개가 남아서 두 개 남았거든요.
어. 얘도, 어. 이렇게, 얘 이렇게 사, 새끼 나온 거 봐.
음, 너무.
로라 이천 원. 이거는 갈라움스 이천 원.
그 다음에 갈라움스, 아, 칼라움스.
칼라움스 이천 원.
응, 칼라움스 바이솔 이천 원짜리 이렇게.
이천 원씩. 아, 아이고, 키가 작아서, 팔이 작아서요.
아, 저도 작아요. 저도 그래요.
<laughs> 아차.
어, 조이스클로스 금.
그거부터요?
조이스클로스.
알았어요.
조이스클로스 너무 이쁜데, 아,
조이스 클로스, 어.
이것도,
조이스 클로스 금 삼천 원.
이것도 인기가 많았었던 애인데.
이렇게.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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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이뻐서, 아이고.
어. 자, 얘는 원종 방울복랑금 이천 원.
원종 방울 목란금 이천 원짜리.
이렇게. 이천 원. 이렇게 다섯 포트 있어요.
지금 남은 게 지금 다섯 포트.
그 다음에 화이트원, 얘도 이천 원.
음, 화이트 원.
이렇게.
음, 화이트원은 너무 이쁘네요.
이, 음, 화이트원, 음, 이천 원씩이요.
목대도 진짜 짱짱하더라고, 이게 제가 키우니까. 음. 그다음 앙무
자, 앙무 이천 원.
금. 오.
음, 이렇게 앙무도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네 개, 네 개를, 네 개, 이렇게.
이천 원씩. 음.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마케베니아.
그 다음 마케베니아 이천 원.
야. <laughs> 마케베 너무 이뻐요, 얘는.
이천 원. 음. 이렇게.
근데 목대도 좋고, 음.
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자구가 나왔어요.
자구. 애기가
이렇게 음, 이렇게 나 자, 자구가 자구 나온 것도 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또 세 마리 하나 더 있네. 어디지? 응.
응? 마케베니아 이천 원씩.
이렇게, 이렇게 뭐냐, 이렇게.
누다.
나 요것도 정말 정말 인기가 팔아서,
자, 누다도 응, 응. 지금은 이렇게 연두색인데 물들면은 엄청 이뻐요. 짜글짜글 쪼라도 이쁘고.
응.
응. 누다 이천 원씩.
이따가 이렇게 수작이 뭐지 또 있어요.
이렇게. 음.
또 안쪽에
누다. 네. 그 다음에 다비드.
다비드, 잠깐만요. 다, 누다를 이렇게.
음.
오, 다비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네. 이천 원씩.
얘도 빨갛게 물들으니까.
음.
근데 지금 색깔 다 빠졌어요. 지금 장마철이라.
어, 이제, 맞아요. 이제 말복 지나고 이제 슬슬 물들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제발 말복이 지나갔으면 좋겠죠, 여러분들.
더위가 너무 더워요, 더워.
음, 우리 어, 스미미티 <laughs> 드디어 스미미티 또 다시 재입고 됐어요.
다비드 이천 원. 수미미티. 네, 인기 많은 애. 사천 원.
음, 너무 이뻐서.
꽃이 그냥 아주 다 꽃이, 꽃은 다 피었어요.
음.
이렇게.
이것도 항아리도 화분 진짜 심으면 이쁠 것 같아.
음. 얘도 이렇게 꽃이 활짝 폈어요.
음.
다 수미미티 사천 원.
스미미티 꽃을 한번 보여, 한번 보여드리겠어. 우와, 정말 정말 화려하네.
그리고 러우 이천 원.
러우. 아이고, 힘들다. 응, 됐어, 됐어.
응, 러우 이천 원. 이렇게 얘는 하나 얼굴이 하나짜리도 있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아, 이렇게.
두 개. 이게 분재됐다는 거죠. 분재되면 철, 근데 철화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네, 이렇게, 이렇게 목대, 목대 좀 보여주세요.
철화도.
목대가 엄청 굵어요. 이렇게 목대가 러우가 엄청 굵어요.
응. 응. 그래서 목둥이라는 거죠.
네. 러우 이천 원씩이에요. 자, 이거 단품 러스, 러스비 이천 원 단품이에요.
단품 뭐가 있을까? 어, 러스비.
얘도 물, 물들어서 얘 이뻐요.
뭐 베이비 같이 이렇게.
어, 베이비하고 비슷하네요. 음, 러스비
음, 너무 이뻐.
음, 이천 원씩. 그 다음에
네. 베이비 십이?
베이비,
십이 교배종.
베이비 교배종 이천 원 십이.
그리고,
응. 이렇게 얘도 물들면 이쁠 것 같아요.
음, 얘가 어떤 색깔 날라나 모르겠어.
응. 아, 베이비 씨브이 이천 원. 그 다음에 차차 판타지아 클레오 이왜 색깔이 저기네.
네. 해요. 음, 그러니까.
이천 원.
판타지아 클레오.
응. 판타지아 클레오 이천 원. 어, 화면이 너무 좀 밝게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날씨가 이래서 그래요.
어, 지금 저희가 낮에 너무 더워서 지금 일곱 시 넘었어요. <laughs> 오후에, 응.
저희가 지금 우리가 지금 퇴근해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들 국민들 언제 올리시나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오후에 찍고 있어요. 응. 서, 선선할 때 찍으려고.
음.
응. 에쿠스 이천 원.
에쿠스, 에쿠스 하면, 에쿠스 하면 뭐가 생각날까요? 저 자동차?
차, 응. 에쿠스도 이천 원이에요.
음.
얘도, 음.
오.
이렇게. 음. 지금 얘도 물들었어요. 그죠?
이제, 음, 그, 음, 음, 이제, 무, 이게 묻으면 또, 어우, 한창 저기죠.
물들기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응. 엄, 어, 에쿠스.
어, 저기도 멜로디가 있는 것 같은데?
아르제예요.
아르제!
멜로디가 아니라.
아, 아르제하고 멜로디가 헷갈리시는 분들 너무 많으셔.
아르제 사천 원씩이에요.
음.
사천 원.
음. 음, 이거 한 몸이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있고,
아르, 아르제가, 여기, 이렇게, 지금 네 개.
음, 음, 이렇게 이런 애도 있고.
음.
이렇게. 아, 참. 이렇게 아르제 사천 원.
어. 이게 한 몸. 그 다음에 머니메이커.
머니메이커 금, 머니메이커 금이에요.
여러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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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머니메이커 금, 머니메이커도 있고 이거는 머니메이커 금 이천 원.
음, 음, 음.
엄청 컸어요. 이거 한 오천 원 받아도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응.
근데 이게 이천 원이면은 이거, <laughs> 여러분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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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도 구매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래도 하셔야죠.
이천 원짜리 이게 안전 커져요. <laughs> 이렇게. 어. 머니메이커 금 이천 원.
음, 음,
엄청 풍성합니다. 다 저 네 개 있는 게 다 이렇게 풍성해요.
음, 음.
뭐, 음.
어, 지금 머니메이커 금이 지금 한, 지금 네 개? 네 개 정도 남았어.
있어요. 예, 이렇게.
응, 응.
아이고, 오늘은 이렇게 국민 다육이 올려봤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아직까지 <laughs> 미흡해서 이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좋은 습관님 빨리 회복되기를 바랄게요.
음, 미흡해서.
저희도 그동안 이제 오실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면서 <laughs> 영상 올려드릴게요.
응, 맞아. 음, 여러분들, <laughs> 그리, 아, 그리고 저기 그, 뭐지?
많이 봐주세요.
그, 아, 생각이 안 나지? 여러분이 뭐 원하신 거 있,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음, 올려달라는 거 하면은 올려드릴게요.
문자로. 네. 응. 저희가 배송 날짜가 지금 월, 화, 금이니까 그 저기 주, 주문은 대수로 문자로 주시면 더 좋고, 그, 그, 아, 응, 응, 되고, 응.
전화로 하셔도 되고, 음,
그래서 하니까 바쁜, 바쁘면 바쁠수록 이게 전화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문자로, 문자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 이제 그래서 순차적으로 배송해드리고 하니까 막 너무 급하다고 하면 안 돼요.
네.
그죠?
네.
<laughs> 저희는 이제 또 내일, 내일은 저희가, 아, 저희가 내일은 이십육일 날 매장 쉬어요.
어, 다, 어,
그러면 그 다음 날 이십칠일 날, 이십칠일 날에 제가 다 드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조금만 더, 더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